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좋은 집을 소개해드리는 요집어때입니다. 건설업계의 건강성과 신뢰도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 바로 시공능력평가순위, 소위 말하는 도급순위인데요. 시공능력평가순위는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해 토목과 건축, 조경 등 건설사업자의 공사수행 역량을 평가하는 지표로 국토교통부에서 매년 7월 말경 발표하며 해당 연도의 평가순위는 당해 연도 8월부터 다음해 7월 말까지 적용되는 기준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시공능력평가 10위부터 6위까지의 순위를 먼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위는 HDC 현대산업개발입니다. 아이파크라는 유명한 아파트 브랜드를 가진 HDC 현대산업개발은 2018년 설립된 대한민국의 건설 기업으로 HDC그룹의 주력 계열사인데요. 시공능력평가액 5조 8,738억으로 지난해 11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10위를 차지하였습니다. 9위는 SK에코플랜트입니다. 해당 건설사는 SK그룹 산하의 종합건설업체로 주택과 플랜트, 인프라, 업무시설 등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주택 분야에서는 SK뷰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고 하이엔드 브랜드인 드파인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공능력평가액 6조 8,493억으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시공능력평가 순위 9위에 위치하였습니다. 다음 8위는 롯데건설입니다. 롯데타워, 롯데월드 등 대중에게 익숙한 랜드마크를 다수 시공한 기업이죠. 25년 기준 시공능력평가액 7조 4,021억으로 지난해와 동일한 8위에 자리하였는데요. 아파트 브랜드는 롯데캐슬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하이엔드 브랜드인 르엘도 성공적인 분양을 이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입니다. 7위는 포스코 E&C입니다. 철강의 명가 포스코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친환경 스마트 도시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포스코 E&C는 포스코 그룹에 소속된 종합건설회사로 더샵이라는 아파트 브랜드를 가진 국내 유명 건설회사인데요. 시공능력평가액 9조 8,973억으로 지난해와 동일하게 25년도 건설 도급순위 7위를 차지하였지만 최근 좋지 못한 이슈로 인해 전국 100여 곳의 공사 현장이 무기한 중지되는 등 내년 순위 하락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마지막 6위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차지하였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현대자동차그룹 계열의 종합건설사로 화공플랜트와 건축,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2025년 기준 시공능력평가액 10조 1,417억을 기록, 지난해보다는 한 계단 하락한 6위를 차지하였는데요. 힐스테이트라는 유명 아파트 브랜드를 가진 건설사이며 국내외 대형 프로젝트를 다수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도시를 만들고 삶의 공간을 설계하는 주역들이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 지나가는 도로, 쇼핑하는 건물, 그 뒤엔 이들의 기술과 열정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설사에 대한 정보, 브랜드 비교, 아파트 평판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온라인 내 집 마련 도우미 요집어때였습니다. 감사합니다.